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네오셈인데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질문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네오셈 질문 많이 들어와가지고 좀 영상을 찍었죠. 이렇게 장중에 보시다시피 만 사천팔백오십 원대 이때도 윗꼬리를 쭉 달고 있었습니다. 걱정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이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오히려 특정 계좌에서 오늘 누군가 매집하고 있다. 걱정하지 마셔라 말씀드렸고 오늘장 오전장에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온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런데 또 고민하게 만들죠. 장 마감할 때쯤 지금 다시 한번 윗꼬리 달면서 쭉 빠지면서 이번에는 음봉으로까지 마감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질문이 많이 <laughs> 들어오고 있어요. 참 또 고민하게 만들죠. 오늘 만 칠천백오십 원 찍은 건 너무 좋았는데 지금 또 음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내일장 좀 조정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이 눌림을 기회로 잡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요. 메신저를 잘 골라야 됩니다. 자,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단타로 들어가셨어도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셨을 거죠. 시간을 아끼려면 이왕이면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찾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네오셈 주가 상방 어디까지 보셔도 될지, 그리고 단기로 대응하시는 분들, 중장기로 대응하시는 분들 좀 다 다를 거예요, 스탠스가. 그래서 이분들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모두 좀 시원하게 설명해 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오셈 주가 흐름 좀 먼저 보시면, 자, 이 부분 좀 확대를 했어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자, 윗꼬리 달면서 좀 성가시죠, 이런 부분이. 하지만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의 배경에는 삼성전자가 있죠. 자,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에이치비엠 회사가 하이닉스인데 삼성전자는 이 등입니다. 뒤처졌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대신에 상대적으로 얘네가 잘할 수 있는 이 씨엑스엘에 모든 역량을 집중을 했어요. 이게 제이의 에이치비엠이라고 불릴 만큼 수익성이 높은, 그리고 씨엑스엘 시장이 올해 삼성전자를 이 깃발 필두로 해서 본격적으로 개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네오셈 주가에 이렇게 반영을 한 겁니다. 최근의 급등은 이것 때문이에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 씨엑스엘 발표를 앞두고 있죠. 특히 이 씨엑스엘은 이 다양한 기업이 참여해서 개발한 표준 기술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의 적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다양한 제품, 이게 포인트예요. 자, on-device 에이아이 테마가 난리 났던 이유가 다양한 제품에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자, 앞으로 쓰임새가 많아질 거라는 논리로 주가 급등을 했죠.
똑같습니다. 씨엑스엘 테마와 on-device 에이아이 테마 올라갔던 이유가. 그런데 실체가 있냐 없냐 이걸로 좀 싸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실체 없는 테마는 아니죠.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겁니다. 어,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네오셈 주가 급등이 이 삼성 지티씨 이공이사에서 씨엑스엘 주제로 발표를 한다 이렇게 나와주고 있죠. 씨엑스, 씨엑스엘 관련주들 지금 많이 올랐지만요. 삼월 달에 다시 한번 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테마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 놓고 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씨엑스엘을. 그런데 씨엑스엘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네오셈이라는 종목만 있는 건 아니죠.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 중에 뭐 많습니다. 뭐 엑시콘이라는 종목도 있고 티엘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퀄리타스 반도체 종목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 top pick이 네오셈이냐? 자, 네오셈 반도체 검사 장비의 선두주자인 것도 있지만요. 자, 지금 네오셈이 속해져 있는 burn-in 테스트 업황이 현재 최악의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최악이면 안 좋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반도체에 투자하실 때는요. 최악이면 좋은 겁니다. 자, 어떻게 받아들여 드리셔야 되냐면요. 이건 좀 메모를 하셔도 주-, 좋아요. 반도체 섹터는 투자하실 때 최악의 실적이 이렇게 나오면은, 최악의 실적 얘기가 나오면 그때가 주가 바닥입니다. 그리고 주가 상승 원리로는요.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냐면 더 이상 나빠질 수 없다는 기대감이 오를 때 그때 주가가 스멀스멀 올라갑니다. 한마디로 곡소리가 막 나올 때 그때가 바로 주가 바닥이에요. 그럼 언제가 고점이냐? 반도체는 숫자, 실적이 숫자로 찍힐 때가 그때가 바로 고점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간다 라고 하면서 몇 년 전에 막 수, 실적이 엄청 많이 찍혔다 이럴 때 있었죠. 그때가 바로 주가 고점이었고 그 이후로 귀신같이 삼성전자 주가 꺾였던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 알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씨엑스엘이 초전도체 같은 테마 아니냐라고 좀 질문을 주시는데 씨엑스엘은요. 삼성이 주도하는 반도체 기술입니다. 단기성 허구 테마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발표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 이걸로 에이치비엠을 그쪽에서 좀 부족한 부분을 만회하려고 여기에 총력을 다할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주반도체라는 on-device 에이아이 종목 주가 보시면 삼천 원대에서 삼만 팔천 원까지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했습니다. on-device 에이아이 종목 똑같은데 여러분들 뭐가 똑같냐면요. 제주반도체와 네오셈이 유사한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점에서 유사하냐면요.
어, 개인들이 주도하는 흐름도 비슷하고 수급이 상당히 흡사하다. 그래서 on-device 이 테마 쪽 올렸던 애들이 지금 네오셈 쪽으로 오고 있는 게 아니냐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 만큼 이 수급 흐름이 상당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기대, 씨엑스엘에 대한 기대, 그리고 수급에 대한 기대 알고 있기 때문에 조정을 주더라도 눌림, 조정 주면은 어떻게 기회를 보고 걔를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이런 것들 제가 좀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제가 어제 네오셈 수급 현황 보여드리면서 오늘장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제 영상 요거 보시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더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고 싶고, 목표가 높여 가실 분들, 좀 최고점 매도하실 분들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네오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부분들 다 안내해 드리니까요. 받아보시고 나서 그때 가서 매수 매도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씨엑스엘 관련해서 value chain들, 그리고 버닝테스 업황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런 자료들 제가 이 파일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시고요. 어, 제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그래서 혼자서는 어렵다. 혼자서는 이 매수 매도 대응이 어렵다. 그리고 나는 수급 볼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제 텔레그램 방 입장에 계시면 제가 이슈 있을 때마다 지금 수급이 몰리고 있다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니까요. 입장에 계시면 좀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네오셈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